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전 세계에서 일어난 흥미로운 영어 뉴스를 읽으며 다양하게 영어를 공부하는 Fun Reading. 벌써 일곱 번째 시간이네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정말 시간이 빠른 것 같습니다. 오늘도 흥미로운 내용을 영어로 읽으면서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뉴스는 가장 먼저 이혼한 아내에게 남편이 물려준 재산. 참 황당하고 웃긴 내용입니다. 이거 보도록 하고요. 또 전 재산을 팔아서 캠핑 여행 떠난 가족. 참 우리의 로망 같은데 미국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이것도 살펴보고 또 마지막으로 아주 또 감동적인 뉴스입니다. 한 아기를 잃은 엄마에게 한 선물이 전달됐어요. 그 선물이 무엇인가? 요걸 같이 영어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뉴스를 보도록 할게요. 또 여자가 몰래 이렇게 쳐다보고 있네요. 도대체 무슨 사진일까요? 바로 이 뉴스입니다. 자, 이 뉴스 헤드라인을 먼저 들어보실까요?
Husband gives unfaithful ex-wife half of everything they owned, literally.
자, husband, 남편이 gives, 줬답니다. 자, 일반적으로 신문기사 같은 헤드라인에서는 과거 동사를 현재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도 그래요. 남편이 줬대요. 뭘 줬냐면 unfaithful한 ex-wife에게 요 half of everything을 줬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나와 있네요. 바로 unfaithful이라는 단어 꼭 기억해 두세요. 뭐 좋은 단어는 아닙니다. 사실 내용상 좋은 거 아닌데 이게 faithful하지 않은, 자, faithful이 뭐예요? 충성스러운 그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충성스럽지 못한, 쉽게 말해서 이게 부정을 저지른, 그러니까 불륜을 저지른 뭐 그 뜻입니다. 그 영어로 unfaithful이에요. 뭐 쉽게 말하면 바람핀 그 뜻이죠. 그래서 요게 요 표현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렇게 he was unfaithful to his wife 하면은 be unfaithful to 이런 표현이 많이 써주는데 그는 그의 아내에게 부정을 저질렀다. 즉 아내를 두고 딴 사람과 바람폈다 그런 뜻입니다. 그렇죠? unfaithful이란 말. 마찬가지네요. 그러면요. 남편이 줬습니다. 뭘 줬을까요? unfaithful한 ex-wife에게. ex-wife는 전 아내잖아요. 그러니까 바람을 핀, 부정을 저지른 전 아내에게 줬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혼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뭘 줬냐 하면은 half of everything. 자, 모든 것의 절반을 줬답니다. 근데 그게 바로 뭐냐면 they owned. 자, they owned가 everything을 꾸며주는 거죠. 그들이 소유했던, 한마디로 부부가 함께 가지고 있었던 모든 재산의 절반을 그 부정을 저지른 전 와이프에게 줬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어떻습니까? 이혼하게 되면은 재산을 이렇게 반반으로 분할하는 경우가 많죠. 바로 그런 내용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옆에 흥미로운 그 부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뭐가 있냐면 바로 literally. 자, literally는 어떤 뜻이냐면은요, 문자 그대로, 말 그대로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있는 문자 그대로. <laughs> 자, 문학하면 literature잖아요. liter란 단어가 문자 그 뜻입니다. 그래서 literally 문자 그대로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의 절반을 줬다. 도대체 literally한 단어가 왜 들어갔을까요? 문자 그대로? 네, 뒤에 보면 나옵니다. 자, 그럼 밑에 이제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을 한번 들어볼게요.
On getting divorced, the couple was ordered to split everything in half.
자, on getting divorced. 자, divorce는 이혼하다죠. 그리고 여기서 그 on 뒤에 ing가 나오게 되면 항상 뭐뭐한 이후로, 뭐뭐한 직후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get divorced는 이혼한 거니까 이혼한 이후에, 뭐 이혼한 직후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이혼한 이후에 the couple, 그 커플, 그 부부죠. 이 남편과 아내 커플은 was ordered to split. 중요한 게 또 be ordered to란 표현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order가 명령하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수동태로 돼가지고 be ordered to가 되면은 이거 이거 하도록 명령을 받았다 그 뜻입니다. 즉 법원에서 판결을 받았다는 거예요. 내용상 그 부부에게 이런 명령을 선고를 받은 겁니다. 뭐 하도록? split 하도록 선고를 받은 거죠. 자, split은 뭡니까? 나누다, 분할하다, 쪼개다 그 뜻이죠. 그러니까 split 그들로 하여금 나누도록 명령을 받은 거예요. 뭐를? Everything 모든 것을. 자, 근데 모든 것을 나누는데 자, in half란 표현도 알으시면 좋습니다. 절반으로 그 뜻이에요. half가 반이잖아요. 그래서 split 뭐뭐뭐 in half가 되면은 요거 요거 요거를 절반으로 나누다. 어우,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이죠. 알아두시면 좋은 영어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이혼을 한 이후에 그 부부에게 모든 것을 절반으로 나누라는 법원의 판결이 내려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부의 재산을 반으로 분할하라는 거지. 그 흔한 일입니다. 자, 그런데 뭐 여기까지는 뭐 그럴 수가 있는데 그 다음 문장 들어보세요.
And that's just what this man did.
And 그리고 that's 그것이 뭐냐 하면 just 바로 what this man did. 이 this man은 이 남편을 가리킵니다. 이 남자가 한 게 바로 이거다 그 얘기예요. 그 남자가 뭘 했을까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사실 이 이혼하게 된 이유가 뭐겠습니까? 내용상 이 unfaithful이죠. 그죠? 이 와이프가 뭔가 부정을 저질렀기 때문에 이혼하게 됐는데 그래도 법원은 어떤 재산을 반으로 나누래요. 그 남편 입장에서 정말 어떻게 보면 화가 나는 일이겠죠. <laughs> 그죠? 정말 속뒤집힌 일일 겁니다. 그래서 남편이 재산을 반으로 나눠요. 나누게 나누는데 이렇게 나눕니다. <laughs> 사진 보이세요? 자, 차가 있죠? 차의 반을 잘랐어요. 이 반을 줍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노트북 컴퓨터도 반을 잘랐어요. 그래서 이것도 반을 정확히 반을 분할했고요. 소파입니다. 소파. 이 소파 집에는 소파도 반을 잘랐어요. 그리고 이 자전거도 <laughs> 역시 이렇게 반 잘랐고 이게 의자가 4개 있는데 두 개 두 개씩 나누지 않고 의자를 반씩을 다 잘라버렸습니다. 그래서 4개의 의자가 다 반밖에 안 된 의자가 4개가 나왔어요. 마지막으로 웃긴 게 이게 아이폰이거든요. 아이폰 전화기도 반으로 잘라서 줬습니다. <laughs> 정말 정말 황당한 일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 이 남편의 뭐랄까 속된 말로 빡침이 느껴진다고 하는 <laughs> 어떤 그런 내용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주 웃긴 내용인데요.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쭉 한번 들어보세요. 헤드라인과 본문 내용을요.
Husband gives unfaithful ex-wife half of everything they owned, literally. On getting divorced, the couple was ordered to split everything in half. And that's just what this man did.
여기서 그러니까 literally란 말이 이해가 되시죠? 말 그대로 모든 걸 반으로 나눈 거죠. 문자 그대로 정말 반으로 딱 잘랐기 때문에 literally란 말이 사용된 겁니다. 예, 이게 재밌는 어떤 그런 흥미로운 첫 번째 뉴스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뉴스를 보도록 할게요. 아주 멋진 이게 캠핑카죠. RV 같은 차입니다. RV 같은 차가 딱 있고 대자연 속에서 RV가 딱 서 있는 그런 사진인데 과연 어떤 내용일까요? 바로 이 내용입니다. 좀 내용이 약간 길어요. 자, 먼저 헤드라인을 들어보실까요?
Family sells everything to travel the country in an Airstream bus.
자, family, 자, 가족들이, 한 가족이 sells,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입니다. 팔았대요. 뭘 팔았어요? Everything, 모든 걸 다 팔았대요. 왜? To 이하기 위해서. Travel the country입니다. The country 여기서 내용상 미국을 가리킵니다. 이 사람 미국 사람들이거든요. 미국 그 나라를 여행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나라를 미국을 여행하기 위해서 모든 걸 다 팔았대요. 근데 어디서 여행하냐 하면은 in an Airstream bus 안에서 여행하기 위해서죠. 이 Airstream 버스가 혹시 잘 보이시나요? 여기 보이죠? Airstream. 이게 바로 뭐냐면 미국의 그 대표적인 RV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RV 제조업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 RV 버스. 그죠? 그 캠핑 버스 안에서, 요 안에서 이 전국을 여행하기 위해서 모든 걸 다 팔았다, 그런 내용입니다. 가끔 이런 저도 본 기억이 나요. 한국에서도 그렇죠. 뭐 1년 휴직하고 모든 돈을 가지고 전 세계 여행을 떠났다, 뭐 이런 데서 저도 본 기억이 나는데 이 사람은 아예 그냥 재산을 다 팔았습니다. 다 팔아가지고는 그 돈으로 이 RV 버스를 구입한 거예요. 이 버스가 꽤 비쌉니다. 이게 한 몇 억 정도 될 수도 있어요. 그 비싼 버스 구입해서 전국을 이 버스를 타고서 막 돌아다녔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아, 이런 로망 가진 사람 많죠, 그죠? 예, 특히 미국 같은 데 워낙 땅덩이가 넓으니까 캐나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가지고 갈 데가 많죠. 그래서 그렇게 그런 내용인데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 세부적인 내용을 또 밑에 걸 우리 보도록 할게요. 밑에 거 한번 들어보세요.
As Josh worked from home, he was able to continue to make money while on the road.
자, 먼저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As Josh, Josh가 바로 이 집의 주인입니다. Josh가 work from home, 자, 집에서 일했기 때문에, 즉 재택근무를 했다는 얘기죠. 여기서 as는 뭐뭐 했기 때문에 정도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Josh가 집으로부터 일을 했기 때문에 he was able to, 그는 할 수가 있었대요. 뭐를? continue to, 지속적으로 할 수가 있었답니다. 뭐를? 바로 자, make money는 잘 아실 거예요. 그렇죠? 돈을 벌다. 돈을 만들다가 아닙니다. 돈을 벌다. 그가 돈을 벌 수가 있었대요. 그러니까 집에서 재택근무하는 어떤 그런 직종이었나 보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돈을 벌 수가 있었답니다. 자, while 뭐 하는 동안에? On the road 하는 동안. 자, on the road란 말도 흔히 쓰는 표현입니다. 여행 중인. 말 그대로 무슨 뜻이에요? 도로 위에 있는. 도로 위에 있는 거니까 어딜 돌아다니고 있는 여행 중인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RV를 타고 여행 중에도 돈을 벌 수가 있었대요. 계속적으로. 왜 그렇습니까? 집에서 일하는 그런 직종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재산을 다 팔아도 직업을 잃지는 않은 거죠. 뭐 요즘에는 뭐 집에서도 컴퓨터 같은 거 일하는 그런 업종이 많기 때문에 아마 그런 업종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돈을 벌 수가 있었대요. 자, 그런데
However, because they sold their home and scaled down, he didn't have to work as much, because they just didn't have as many expenses traveling the country.
좀 내용 깁니다. 그러나, 그러니까 여행 다니면서 돈을 벌 수 있었지만 그러나 이때 because가 맨 앞에 나오면은요, 항상 이것도 왜냐하면 해석하지 마시고 뒤에 문장 먼저 해석해 주세요. 이거 이거 하기 때문에 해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볼까요? 그들이 팔았기 때문에 그 뜻이에요. 뭘 팔아요? 그들의 집을 팔았기 때문에. 그리고 아주 중요한 그 표현 나와 있습니다. scale down 했기 때문에 그 뜻이에요. 자, scale down은 뭘까요? 말 그대로 스케일을 줄인 겁니다. 우리 스케일이 있다 그런 말 쓰잖아요. 그 스케일을 갖다 줄이다. 즉 규모를 줄이다. 왜 우리의 downsizing 하다 이런 말 뭐 옛날에 벌써 미니멀리즘 그런 거 유행했었는데 바로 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집을 팔고 또 규모를 뭐 지출 규모 같은 거겠죠. 그런 규모를 줄였기 때문에 he didn't have to. 자, don't have to는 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죠. 그는 work, 일할 필요가 없었대요. 어떻게? As much, 그렇게 많이 일할 필요가 없었답니다. 즉 여행 다니면서 이 안에서 일하면서 돈 벌 수 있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이 일할 필요가 없었답니다. 왜요? 집도 팔고 또 그 규모도 줄였기 때문에. 근데 거기에 because가 뒤에 또 붙어 있습니다. 좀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또 왜 그랬냐면 they just didn't have as many expenses traveling the country. 자, 왜냐하면 또한 그들이 또한 didn't have any 그 갖고 있지 않았기 때문이래요. 바로 이걸 갖고 있지 않았는데 as many expenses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여기서 expense는 지출이 되는 거죠. 그럼 지출이나 비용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어떤 많은 지출, 많은 비용을 갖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뭐 하는데? traveling the country, 그 나라를 여행하는데. 그러니까 돈을 쓸 일이 별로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타고서 뭐 호텔비도 안 들어가겠죠. 간단한 먹는 비용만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 타고 돌아다녔기 때문에 그들이 어떤 많은 그 비용을 갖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일을 열심히 할 필요가 없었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예, 아주 이 가족도 정말 낭만적인 가족이네요. 그죠? 그 미국 같은 데 이렇게 딱 돌아다니는데 제가 사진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 사람들이 올린 사진입니다. 요 버스예요. 요 버스. 요 캠핑카를 타고서 미국 전국을 쫙 돌아다니는 건데 여기 보시면 잘 안 보이는데 이게 들소들입니다. 바이손이라고 그 버팔로 일종이에요. 이것도 딱 또 사진을 찍고 여기서 캠핑도 하고 불도 떼고 이렇게 멋진 또 계곡 같은 것도 바라보고 아주 아이가 아직 어리네요. 이렇게 숲에서 혹은 낚시도 하고 이렇게 정말 집은 없지만 대신에 멋진 경험을 하는 그런 가족의 얘기입니다. 이건 뭐냐 하면 그 미국에서 이 가족이 돌아다니는 지역입니다. 파란색이 바로 이 녹색이 이 가족이 돌아다니는 지역인데 거의 웬만한 데 지금 벌써 다 돌아다녔어요. 그죠? 미국에서 웬만한 데 다 돌아다녔습니다. 그리고도 계속해서 아직도 안 간 곳이 많다고 계속해서 여행을 다닐 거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마 미국을 다 가고 나면 그 다음엔 캐나다로 오지 않을까 생각돼요. 캐나다에도 갈 곳이 많기 때문에. 자, 어쨌든 이렇게 아주 흥미로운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이런 가족 조금 부럽기도 하네요. 그죠? 자, 요 내용을 다시 한번 들어보실까요?
Family sells everything to travel the country in an Airstream bus. As Josh worked from home, he was able to continue to make money while on the road. However, because they sold their home and scaled down, he didn't have to work as much, because they just didn't have as many expenses traveling the country.
그러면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뉴스를 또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 보니까 무슨 의자 같은 사진이 있네요. 그렇죠? 의자 위에 어떤 곰인형 딱 있는데 상당히 감동적인 그런 뉴스입니다. 자, 어떤 뉴스일까요? 첫 번째 그 헤드라인 한번 먼저 들어보실까요?
Mom sells stillborn's crib, and a week later the buyer returns it as a converted bench to comfort her.
아, 제목부터가 되게 아주 감동적이에요. 자, 뭐라고 되어 있냐면 mom, 엄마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팔았다는 얘기입니다. sales는 팔았답니다. 자, 뭘 팔았냐면은요, stillborn. 자, stillborn이라는 단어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뭐냐면은 사산아예요. 그러니까 죽어서 태어난 아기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정말 가슴 아픈 비극이죠. 자, 이게 외우기 쉬운데 still이 뭐죠? still이라는 단어가 정지된 그 뜻이죠. 정지된, 움직이지 않은, 이게 조용하다는 뜻도 있지만은 정지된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그 비디오 같은 거 VCR 같은 데 보면 still 누르면 정지 화면이에요. 그러면 정지된 상태로 태어난 게 사산아죠. 그죠? 몸이 움직이지 않고 사망한 상태로 태어난 아이를 갖다가 stillborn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팔았대요. 뭐를? 그 사산아의, 자, crib은 뭐냐 하면 이것도 기억해 두세요. 아기용 침대입니다. 아주 유아용 침대, 갓난아기를 갖다 앉히는 그 침대, 그걸 팔았다는 거예요. 왜 팔았겠습니까? 이 아이가 사산아로 나올지 몰랐겠죠. 그러니까 필요 없게 된 거죠. 그래서 이 그 아기용 침대 crib을 팔았습니다. 참 가슴 아픈 그런 경험이었죠. 자, 그런데 여기서 깜짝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A week later, 일주 뒤에. 근데 바로 그것도 일주일 뒤에 the buyer, 그 구매자가, 이 그 아기용 침대를 구입한 구매자가 returns, 그걸 다시 되돌려줬대요. 오, 다시 그 침대 뒀답니다. 그런데 그냥 준 게 아니라 as, 이거로서 다시 돌려줬답니다. As a converted bench로 다시 돌려줬대요. 자, 그래서 중요한 단어가 바로 이 convert라는 단어가 또 중요한 동사죠. 예, convert 하면은 개조하다는 뜻입니다. 뜯어 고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종교에서는 개종하다도 돼요. 그죠? 종교를 바꾸는 것도 역시 convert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converted bench니까 개조된 벤치로, 바로 이 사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이게 그 아기용 침대였는데 이걸 그 의자로 벤치로 개조해 준 거예요. 다시 만들어 준 겁니다. 근데 왜요? To comfort her. 자, comfort라는 동사도 위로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그녀를 위로하기 위해서 이거 산 걸 다시 돌려준 거예요. 근데 그것도 그냥 준 게 아니라 이렇게 벤치 의자로 개조를 해서 이렇게 다시 돌려준 그런 구매자의 사연입니다. 참 따뜻한 이야기네요. 그렇죠? 이 여자에게 그래도 위로가 되기 위해서 이걸 고쳐서 이렇게 아기를 아마 마음속에 잘 간직하도록 아마 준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밑에 조금 더 보충 설명이 있습니다.
He did this for a complete stranger out of the kindness of his heart, in hopes that it will heal some of the pain of losing her child.
자, 조금 긴데 he는 바로 그 구매자입니다. 구매자, the buyer예요. 그가 did this, 이것을 했대요. 바로 이렇게 침대를 의자로 개조해서 돌려준 거죠. 이것을 했는데 for a complete stranger입니다. 그러니까 구매자랑 이 판매하는 엄마랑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 뒤에 중요한 표현 나와 있어요. Out of the kindness라는 표현 꼭 알아두세요. 자, 이거는 out of 뒤에 감정을 나타내는 단어가 나오게 되면요, 이것은 밖으로 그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뭐뭐로 인해서 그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밑에 문장을 볼까요? 이런 문장. 자, I did it out of curiosity. 자, curiosity는 호기심이죠. 이때는 역시 out of 뒤에 감정 같은 게 나왔네요. 그러니까 나는 호기심으로 인해서 그걸 했다. 그렇게 해석하셔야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Out of the kindness니까 뭐가 될까요? 친절함으로 인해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완전히 낯선 사람, 전혀 모르는 그 여자 전혀 모르는 사람이 친절함을 통해서, 친절한 마음으로 인해서 이런 좋은 행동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친절함이냐면 of his heart, 그의 마음의 친절함으로 인해서. 자, 그런데 in hopes니까 이것을 바라면서, 그죠? That 이하를 희망하면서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that 이하를 희망하면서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바로 뭘 희망했을까요? It will heal. 그래서 it은 바로 자기 다시 보내는 선물이겠죠. 그 선물이 heal, 치료할 수 있도록. 뭐를? Some of the pain of losing her child. 자, losing은 잃는 거니까 그녀의 아이를 잃은 고통의 some, 일부를 좀 치료할 수 있기를 희망하는 그런 친절한 마음으로 인해서 전혀 알지 못하는 그 구매자가 이런 호의를 베풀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기서 some이 쓰인 이유는 뭘까요? 그 고통의 일부. 그죠? 이걸로다가 그 고통을 완전히 치료할 수는 없겠죠. 그래도 일부라도 좀 치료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선한 마음으로 해줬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거 보게 되면 정말 아직도 세상은 살만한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사람. 자기가 물건 돈 주고 구입한 건데 그걸 그냥 준 것도 손해인데 오히려 그걸 개조해서 사연을 알고서는 개조해서 보내준 정말 착한 그런 어떤 남자의 사연을 우리가 보게 됐습니다. 자, 이것도 다시 한번 들어보실까요?
Mom sells Stillborn's crib, and a week later the buyer returns it as a converted bench to comfort her. He did this for a complete stranger out of the kindness of his heart, in hopes that it will heal some of the pain of losing her child.
아주 오늘은 뉴스가 다양하네요. 황당한 것도 있고 아주 그 즐거운 것도 있고 또 감동적인 뉴스도 있었는데 이런 것들 독해에 큰 도움되는 그런 표현들이니까 단어와 함께 꼭 여러분 걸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뉴스 찾아뵐게요.